안녕하세요. 스코우가든의 스코입니다. 오늘 스코우가 간다는 용인 남사에서 열리는 에스티아 식물마켓을 가고 있습니다. 어, 네. 에스티아 식물마켓에 도착했습니다. 어, 보시면 어, 벌써부터 이렇게 줄을 또 일찍부터 많이 서 계십니다. 와. 어, 안에는 지금 셀러분들이 준비가 한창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마켓이 열릴 장소예요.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어, 네, 오늘은 저도 이렇게 명찰이 있네요. 이런 것들을 미니온실하고 뭐 필요한 온습도계, 그 다음에 분무기 같은 거를 가져왔습니다. 가위도 있네요. 어, 네. 마켓 준비가 한창이신데 한번 한 분씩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네. 마켓에 엄청 많이 나오시는데 이 식물 좀 구경해도 되죠? 네. 어, 이렇게 알보도 이벤트 식물도 내놓으시고 뽑기 이벤트도 하시네요. 여기 옥시 브라질들도 이렇게 있고.
더 많이 없습니다. 드워프.
어, 이건 뭐예요? 아, 드워프.
베르코선 작은 종인데 드워프 종으로.
네. 아, 요새는 필로덴드론들이 부동산을 많이 차지하니까 드워프도 좋죠. 예. 어, 어, 여기 털도 이렇게 있네요. 어, 베고니아도 있고.
네, 실버브러쉬.
네. 어, 진짜 풀 실버네요. 야, 네.
오늘 저기 상품으로
아, 이거는 뭐예요?
몬스테라 두비안데요.
두비안데 이게 오늘 이벤트 상품이에요?
당첨되시면
와, 이걸 어떻게 가지고? 아, 네. 어, 이거를 이벤트 상품으로. 야,
많이 없습니다. 칼라렌스랑.
칼라렌스, 아, 안스리움이에요? 야, 네.
나중에 뾰족하게 귀가 생기는
아, 어, 저는 럭셔리 anthurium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요걸로, 요거 한번 줄, 아, 네, 생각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럭셔리안스가 비싸서 네, 아직까지.
아, 호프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어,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현장에 그런 기억이 나요.
네. <laughs> 아, 눈도 이렇게, 아, 이렇게 신엽도 있는 거네요.
네, 순화 다 된 걸 팔죠.
다 된 거를, 네.
네, 이런 거는 서비스로 드리고 있고요.
야, 이거 무니프라이덱도 얘도 있고. 어, 얘는 뭐예요?
샤로니, 아기 샤로니.
어, 이거 샤론이에요?
네, 아기 샤로니.
판매하시는 겁니까?
네, 제가 애기 샤론.
샤로니의 샤론
어, 야, 이거 순화 진짜 엄청 어려운데.
귀엽죠? 네, 진짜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몇 개 하늘나라 보내고 지금 몇 개 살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어, 네. 아, 아, 흙으로 보낸 게 아니라 하늘로 보내셨군요.
네, 하늘로 보냈고 얘도 귀여워요. 얘, 얘, 얘. 얘 꼭 봐야 돼.
이거는 뭡니까?
뭐더라? 얘요, 베고니아?
베고니아구나.
네, 베고니아 이름 뭐더라?
야, 이거 무슨 약간 오렌지처럼 생겼네요.
귀엽죠? 와요.
와, 알보들도 이렇게 있고.
귀여워요.
네, 어, 야, 이 무프렉은 진짜 이쁘네요. 어,
이런 애도 좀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슬로우다님.
예, 예.
네, 어, 여기저기서 많이 뵀는데, <laughs> 어, 이렇게 오늘 이쁜 식물도 많이 갖고 왔네요. 폴리포도 있고, 와. <laughs> 어, 이 딜라체라타도 있네요. 야, 잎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야. 그리고, 어, 이거는 rugosum pigskin?
예, 예.
아, 이 때타올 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예. 그거 얼마 해야겠다? 십오만 원? 싸요?
<gasps>
비싸요? 십만 원?
십오만 원이면 금방 팔릴 것 같은데. 아, 근데 무늬가, 네, 어,
이십만 원? 십팔만 원?
자꾸 올라갑니다. 네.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십팔만 원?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어, 여기는 이렇게 가드닝 용품을 파는 것 같은데, 제가 가져온 거예요. 네. 이렇게 온습도계도 있고, 밑에 이제 물받침도 있고, 어, 올리버리 투명 미니온실. 어, 인터넷에서도 사실 수 있습니다.
열한 시에 딱
어, 네. 손님들이 많이 와가지고, 어, 지금, 어, 이십 분씩 끊어서 이렇게 입장을 하고 계세요.
어, 네, 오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셨는데 오늘 또 행사로 이벤트로 이렇게 알보 추첨을 매 시간마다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가 될지 주인공이 궁금하네요.
이 번.
와, 알보를 네, 어우, 사람들이, 손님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가족 단위 분들도 많이 오셨고, 와, 행사들이 많아서, 어, 여기는 레오플랜츠, 레오플랜츠 코너네요. 안스리움들이 이렇게 있고, 호프, 리넘 이런 것들, 화이트 프린세스도 있고, 그 다음에 크리스탈 리넘도 있습니다. 옥시바리도 판매하고 있고, 이쪽에 보시면 에스쿠, 그 다음에 이벤트로 판매하고 있는 토분들, 그리고 옐로우 라니아타, 네, 무니보스턴 고사리, 알보 이런 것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어, 까치 플랜트. 네, 천안에 있는 까치 플랜트가 오늘 또 셀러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관엽 전문 프리미엄 배합토도 판매하고 계시네요. 어, 골든 스테라. 여기 보시면 제클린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토엘레토, 오, 사라와 호야 종류들도 이렇게 있네요. 실버레이디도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어, 스킨답서스 종류도 있고, 어, 이거 실버 이어도 또 이렇게 있네요. 플로리다 뷰티도 있고, 베고니아 종류도 보입니다. 주비아도 있고, 싱고니움 핑크 주얼리죠? 네. 어, 레드스팟 트리컬러도. 야, 이거는 무늬가 진짜 좋네요. 오.
잠깐만요.
anthurium 종류들은 이렇게 온실에 넣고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와, 웬들링게리도 있고, 이거는 킹호스. 역시 킹호스가 멋있네요. 그리고 크리스탈호프도 엄청 큰 거에 있고, 럭셔리안스도 안에 보입니다. 오, 이거는 킹 크리스탈리넘 미나하사. 야, 또 라디칸스도 있네요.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컬러 초파님. 오, 세렌디피티. 야, 만져봐도 되나? 오, 예, 멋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서늘한데
그 다음에 이거는 알로카시아 밤비노 바리에가타를 이렇게 판매하고 계세요. 와, 색깔 진짜 이쁘다. 그리고 이거는 스킨답서스 트리칼라 예요. 안녕하세요. 많이 파셨어요?
어, 그냥 뭐 나쁘지 않게.
네. 어, 이거는 뭔데 비매품이에요?
<laughs> 아, 이거는 하트벌룬 바리에가타인데,
알로카시아 하트 벌룬 바리에가타요?
네, 이거는 제가 자랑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와.
<laughs> 혼자 보기 아까워서, 그 좋게 말하면 이제 혼자 보기 아까워서 같이 감상하기 위해서.
아, 자랑하려고 가져오셨답니다. 네. 어, 하트 벌룬 바리에가타. 요런 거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뉴기니아 골드.
알로카시아예요?
네, 이것도 알로카시아예요.
와, 처음 봤어요.
네, 뉴기니아 골드가 가격은 높지 않은데, 비싸지 않은데, 무늬는 되게 예쁜?
네. 오, 네.
근데 생각보다 이 무늬를 내기가 어려운 그런 종류예요.
아, 요것도 비매품인 거 보니까 자랑하려고. 네.
어, 네.
<laughs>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유묘도 가지고 왔었어요. 근데 팔렸어요.
아, 네네네. 아, 다 팔렸습니까?
네.
어, 축하드립니다.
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비매품인데, <laughs> 이거는 쿠프레아 레드 시크릿
오, 네. 이거는 레드 시크릿인데 바리에가타네요. 와,
전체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야, 음. 와, 이런 건 자구 없나요?
완전 솔 상당인데 아직, 아직 분갈이를, 예, 자구를 아직 못 받았어요.
<laughs> 아, 네. 아,
자구, 이게 전체 바리가 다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성장이 조금 잎 사이즈가 잘 안 커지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조금 더 키워야지 자구를 받을 수 있어요.
어, 야, 진짜 신기한 게 많네요. 여기 보, 여기 보시면 알로카시아 dragon scale variegata 드스바네요. 와, 무늬들이 상당히 좋네요. 요것도 비매품 자랑하시려고.
네, 이것도 비매품.
<laughs> 어, 이쁘네요. 네. 야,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이렇게 토분들, 수제 토분을 판매하고 계신데 소수점 토분이라고 어, 이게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은 수제 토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이거 직접 다 손으로 만드시는 거죠? 물, 물레로 돌리시는 거예요? 와, 이걸 어떻게 물레로 돌리지?
네. 야, 오늘 많이 판매하셨어요?
어, 네, 생각보다는 많이 판매를 했는데 대표님이 저기 계셔서.
어, 네. 아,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야, 이거를 다 물레로 이렇게 해서 직접 수제로 만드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제가 다 물레로 하나하나 섬세 성형을 했고요.
네. 이게 하나 만드는데 그 물레만 돌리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일주일 정도 기간이 걸리거든요.
아, 와.
네. 성형은 빠르게 하지만 다 완성되는 데까지 일주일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게 저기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한가요?
네, 저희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 소수점
아, 소수점 토분 검색하면은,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이거 진짜 이쁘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와, 이거는 또 랑잠.
이거는 고화도.
야, 아, 여기 보시면 백자가 이렇게 있고, 네. 이게 이제 요번에 출시한 거죠?
네네.
야, 네.
마켓에서 처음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어, 이게 그 영상 보니까 물마름이 장난 아니던데 엄청 빨리 마르더라고요. 한번, 네. 와, 이게 왜 이렇게 잘 마르는 거예요?
이제 이거 초벌구이한 저화도 토분이어서 네, 물마름을 좋게 일단 만들었고, 셀러분들이 원하시는 피드백 계속 받아가지고 제가 계속 보완 수정해서 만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어, 오늘 많이 판매하셨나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이건 진짜, 어, 이거 멋있다. 달 항아리 같네요.
네, 달 항아리예요.
어, 달 항아리입니까?
네.
야, 네.
꽃도 꽂을 수 있고 뭐 그냥 디피용품 소품으로 쓰셔도 돼요.
아, 어, 참고로 이거 저기 작가분은 굉장히 유명하신 플로리스트라고 합니다. 야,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피너님. 야, 오, 이거는 페트로, 이게 이름이 뭐예요? 페트로 라크틸?
페트로 다크틸이요.
아, 페트로 다크틸 바리에가타요? anthurium 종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 멋있네요. 야, 이거는 비타리 바리에가타. 어, 그리고 이거는 anthurium 와로쿠네요. 야, anthurium 종류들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 이쪽에 요거는 anthurium 미셸 하이브리드라고 하네요. 처음 보는 개체네요. 와, 신기하다. 그리고 요거는 이게 이름이 원더보이예요? 네. anthurium 원더보이요? 와, 야, 뭐 신기한 anthurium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베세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새 인스타를 핫하게 달구고 있는 팥팥팥. 이게 눈깔팥인가요? 어, 네. 야, 어, 이거 직접 다 이렇게 물레 돌려서 만드신 거예요?
아, 네.
오, 와. 아, 이렇게 진짜 귀엽네. 아, 네. 오늘 판매를 많이 하셨어요?
어, 네. 그냥 만족할 만큼.
오, 네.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쪽은 메이슨. 야, 제가 옛날에 메이슨의 집에 가서 봤던 그 옐로우 몬스테라네요. 아, 크기가 엄청 많고. 오, 이거는 세렌디피티죠? 와, 야, 이렇게 있고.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다 팔았네요. 델리 곤, 골드몬. 오, 델리시오사 알보도 있고, anthurium 슈퍼베이츠, 그리고 럭셔리안스도 있습니다. 어, 이게 신엽은 진짜 이쁘네요. 네. 무니히메도 있고, 와, 심해 몬스테라 민트도 있네요. 그리고 호말로메나 바리에가타도 있고, 펠티제넘도 있습니다. 와, 펠티제넘 멋있네. 고 화이트 몬스터도 있네요. 오, 야, 이거는 와, 어, 스킨답서스 마야리도 있고, 이 델리 알보 샴, 이게 두 개가 같이 나와서 이렇게 샴이라고 붙인 것 같아요. 되게 특이한 개체입니다. 아, 어, 이거 샴 오늘 많이 파셨나요, 메이스님?
네, 많이 판매했습니다.
야, 요새 엄청 핫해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글 피버도 판매하고 계십니다. 아, 좀 탔구나. 그 무늬가 워낙 좋아가지고 가격도 저렴하네요. 이거는 델리시오사 옐몬 알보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야, 알보는 많이 봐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딜라체라타. 이거 처음에 진짜 몇백만 원씩 했는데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요. 백이십만 원. 그리고 오늘 오픈하자마자 다 팔린 알로카시아 베놈. 야, 이거는 제가 메이슨 댁에 놀러 갔을 때도 봤는데 진짜 멋있네요. 와, 오늘 오픈하자마자 어떤 분들이 다 사가셨다고 합니다. 야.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 어,
알케미스트입니다.
네, 알키미스트, 근데 먼지라고 이렇게 또 닉네임이 되어 계시네요. 네. 와, 이거는, 야, 이거는 플로리다 뷰티를 이렇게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와, 이거는 몬스테라고요?
네.
야, 이게 식물을 키우시는 분이 직접 이렇게 가공을 하시니까 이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같은 피스들 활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주얼리로 제작을 했어요.
네. 어. 와, 이거는 근데 다 일일이 수제로 만드시는 거죠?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이 다양한 깃들이 있어요.
네. 와, 네. 네.
이 깃이 다 하나하나 손으로 새기는 거라 양쪽이.
어, 핀. 아, 이거 이렇게 화분에 꽂아 놓는 거죠?
네, 화분에 꽂아주시면서 사용하시고요.
네.
평소엔 관상용으로 쓰시다가 이렇게 끝에 침 부분이 납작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 뿌리가 달라붙어 있을 때 긁어서 빼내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돼요.
아, 와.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비녀로도 쓰고요.
아, 비녀를. <laughs> 네.
또 어떤 때는 이제 책갈피 용도로도 쓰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잡지 같은 거 보다가 중간에 꽂아 놓으면은 그 자체로도 인테리어 효과가 되거든요.
네. 어, 이거 진짜 멋있다. 어, 이거는 평소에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있어요. 어, 인스타그램 보시면 여기에 어, 알케미스트 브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아, 네.
여기에 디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어, 네.
제가 아마 구월 이제 지나고 시월부터는 사이트 오픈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어, 네네네.
근데 거기서는 이제 여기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단가가 더 올라가게 될 거예요.
어, 네. 음, 네네네. 오늘은 마켓이니까 이제 행사로, 네.
이런 마켓에 보시면은 혹은 이 영상 스코어가든에서 캡처하셔서 저한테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여기 적혀있는 가격에서 조금씩 더 할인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어, 스코어가드는 구독 중이신가요?
저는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인증 가능합니다.
어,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감사합니다.
당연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캐니네. 어, 이렇게 식재팟을 판매하고 계세요. 와, 야, 에렉타도 있고, 밤잎석이, 야, 목단, 호론벤세도 있고. 야, 이걸 이렇게 이쁘게 해서 판매를 하시네요. 아, 이렇게 토분들도 판매하고 있고, 어, 이거는 에둘레를 이렇게, 와,
진짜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온 게 조금 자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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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꺾여야 되시.
아, 네. 자, 여기 이렇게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 분은 그 스코우가든 너식보에 출연했던 오미카페 사장님이 이렇게 나오셨어요. 목에 노비라고 이렇게 걸려 있네요. 네. 야, 저분 또 식덕으로 굉장히 유명하시죠. 와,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열한님 코너예요. 알보도 있고, 이 짜보,
따보는 정면에서 봐야 예뻐요.
청짜보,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청짜보도 있네요.
조금 더 내려주시겠어요?
네. 어, 이게 듀가르송에 담겨 있네요. 야, 여기 보시면 위시본도 있고, 스파티필름 피카소, 무늬금전수, 팔중고사리, 네. anthurium 파필도 있고, 어, 에오스 하이브리드 이렇게 있네요. 어, 밤입석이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오베사 선인장도 있고, 어, 이거는 미라빌리스네요. 멋있다. 그리고 플로리다 뷰티 바리에가타도 있고, 야. 그리고 요쪽은 식멍 플랜트님. 네, 마켓에 많이 나오시죠. 밤비노도 있고, 밤비노 바리가 참 이쁘네요. 야, 이거 이렇게 진짜 라니아타 옐로우 너무 귀엽네요. 옥시바리도 있고, 무니아단손이. 아, 여기 보시면 지펠 바리에가타도 많이 있네요. 그 다음에 에피바리, 어, 대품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요새 식물 마켓에 오시면은 가격들이 굉장히 많이 저렴해요. 그래서 마켓에 많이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이 판매하고 계시네요. 와, 그리고 오늘 또 메이스님이 알로카시아 베놈을 경매를 하고 계십니다. 야, 팔십 나왔습니다. 팔십. 와! <laughs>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남사 에스티아 카페에서 열린 식물마켓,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신 것 같아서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식물은 즐겁게 키우는 게 제맛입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